안녕하세요, 구독자님. 감이 아닌 흐름으로 로또를 해석하는 채널, 여기는 된다해 로또입니다. 로또 번호도 기운의 흐름 속에서 움직입니다. 그냥 뽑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방향을 읽어내는 것이죠. 저희는 매주 명리학, 풍수지리, 통계 데이터를 융합해 숫자 뒤에 숨겨진 기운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천이백이 회차 로또를 함께 분석해보려 합니다. 운의 흐름을 이해하면 숫자 선택에도 방향이 생깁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번 회차의 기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로또는 정말 단순한 운일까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흐름 속에서 움직이고 숫자조차도 그 흐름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저희는 매 회차 단순히 많이 나온 숫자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의 기운, 시간의 흐름, 오행의 상생과 상극, 그리고 누적 통계 데이터를 복합적으로 분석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겉으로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자연의 원리와 일상의 흐름을 읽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예를 들어 명리학에서는 사람의 사주팔자를 통해 운명을 예측하듯 우리는 매 회차의 날짜, 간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오행의 에너지를 중심으로 번호의 기운을 해석합니다. 또한 풍수지리처럼 공간의 기운을 보듯 번호 간의 위치적 조화와 충돌도 함께 살펴봅니다. 통계는 이 흐름을 수치로 확인하는 도구가 되어주지요. 결국 로또 번호란 우연 속에 숨어있는 일정한 기운의 흐름을 타고 나타납니다. 그 기운은 특정 오행이 강한 날일 수도 있고 반대로 충돌이 일어나는 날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 회차의 분석은 단순한 예측을 넘어 숫자와 기운의 조화를 읽는 작업이 됩니다. 저희 채널이 단순히 숫자 추천만 하지 않는 이유, 이제 조금 느껴지시나요? 단 하나의 번호도 그저 나오지 않습니다. 모두가 외면한 패턴 속에 진짜 기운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살펴보았습니다. 천이백이 회차 로또 추첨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그날의 기운과 오행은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로또 분석에서 중요한 한 축은 무엇을 고를 것인가이지만 또 하나의 핵심은 바로 무엇을 피할 것인가입니다. 번호 선택 못지않게 제외수의 선정은 전체 조합의 균형을 결정짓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번 천이백이 회차는 겉으로 드러나는 강한 에너지보다 수면 아래에서 움직이는 잔잔한 흐름이 더 주도권을 쥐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럴 때는 기운이 과도하게 집중된 숫자나 이미 흐름을 소진한 기운을 담고 있는 번호를 과감하게 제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최근 몇 회차 동안 반복적으로 등장해 기운이 과포화된 흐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운이라는 것은 일정 주기마다 순환하며 상승 뒤엔 반드시 조정의 흐름이 따릅니다. 따라서 과거 강세를 보였던 기운이더라도 이번 회차에는 그 기운이 잠시 쉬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흐름에서 유난히 자주 출현했던 특정 오행의 숫자들은 이번처럼 수기와 목기가 주도권을 잡은 날에는 역행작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토의 기운은 이날 강한 충돌의 기운을 받고 있으며 이는 전체적으로 불안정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심을 잡아야 할 위치에서 기운의 균형이 깨질 경우 그 영향은 전체 조합의 흐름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기운을 대표하는 숫자 중에서 최근 출현이 잦았거나 현재 기운과 상극에 놓인 요소들은 이번 회차에서 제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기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겨울 시기, 그리고 월간 기운이 물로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는 불기운이 충분한 발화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눌리는 구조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날에는 불기운을 담고 있는 숫자들이 예상보다 흐름을 타지 못할 가능성이 존재하며 그 결과로 조합 내에서 균형을 깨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운의 관점 외에도 전체 패턴상 장기 출현 중단 없이 반복되는 번호는 이번 회차에서는 쉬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기운의 순환은 반드시 정체기를 포함하며 이는 통계에서도 명리학에서도 일관된 원리로 작용합니다. 또한 특정 끝자리를 기준으로 연속적으로 등장했던 흐름 역시 이번 회차에는 조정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회차에서 제외해야 할 기운은 토기운과 불기운 중심의 과잉 에너지, 그리고 최근 반복 등장했던 패턴의 지속 흐름, 더 나아가 현재 오행 충돌의 중심에 있는 기운들입니다. 그것이 구독자님의 번호 조합에서 불필요한 위험을 줄이고 보다 순리적이며 안정적인 기운의 흐름으로 나아가는 첫 걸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로또 조합을 구성할 때 어떤 숫자를 고를 것인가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숫자를 과감히 제외할 것인가입니다. 수많은 조합 중 진짜 가능성 있는 흐름을 찾아내려면 무엇을 더하느냐보다 무엇을 뺄 것인가에 대한 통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 천이백이 회차에서는 유독 물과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날입니다. 반면 토는 강한 충돌 속에 불안정하고 금 역시 그 기운이 응축되어 드러나기 어려운 구조지요. 이런 흐름 속에서 지나치게 자기 힘을 발산하거나 이미 기운을 과도하게 써버린 숫자들은 이번 조합에서 밸런스를 무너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십이 번은 최근 몇 회차 사이에서 간헐적으로 출현한 흐름을 보입니다. 천백구십일 회와 천백구십육 회의 모습을 드러내며 일정한 간격을 두고 기운을 비추긴 했지만 그 이후로 다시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에너지가 한번 피어올랐다가 충분히 소진된 뒤 잠시 휴식기에 접어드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십이 번은 불의 기운이 일부 섞여 있는 숫자인데 지금처럼 수기가 지배하는 회차에서는 그 기운이 눌리고 드러나기보다는 묻혀버릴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의 흐름 속에서는 기세를 이어가기보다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십칠 번은 천백팔십오 회 이후로 자취를 감춘 상태입니다. 출현하지 않은 기간만 따지면 십칠 회를 넘기고 있어 이른바 잠복 상태에 들어간 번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과거 한 차례 기운을 폭발적으로 발현한 뒤 긴 재정비 시기를 거치고 있는 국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수기와 목기의 기운이 조화롭게 흐르는 시점에서는 이와 상극되거나 기운의 발화 지점에서 멀어진 에너지 흐름은 쉽게 표면으로 떠오르기 어려운 구조를 띱니다. 특히 십칠 번은 강렬한 직진성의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인데 이날처럼 부드럽고 내면적인 기운이 주도권을 잡는 시기에는 조합 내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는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당첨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조합 구성에서는 이번 회차만큼은 십칠 번을 조심스럽게 제외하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은 최근 회차의 흐름 안에서 다시 기운을 드러내기 시작한 번호 중 하나입니다. 천백팔십구 회차와 천백구십육 회차에 출현하며 약 칠 회의 간격을 두고 다시 모습을 드러냈고, 이 흐름은 단순한 우연이라기보다 꾸준히 흐름을 이어가는 이십 번대 기운의 연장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십 회 동안 이십 번대 숫자군이 단 한 회차도 빠지지 않고 등장하고 있다는 점은 중요합니다. 이는 해당 구간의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그 안에서 특정 번호들이 유사한 주기로 교대로 얼굴을 드러내는 구조를 갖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흐름 속에서도 이십구 번은 여전히 주력 에너지보다는 보조적인 흐름에 머물고 있으며 이번 회차처럼 수기가 강한 날에는 금의 기운을 품은 숫자들이 조화를 이루기 어렵다는 점에서 전체 조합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즉, 외형적으로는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듯 보이지만 내면의 기운이 이번 회차의 중심 흐름과 부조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특히 이십 번대 중에서도 다소 중첩된 기운을 가진 번호들이 서로 간섭을 일으킬 때 이십구 번과 같은 숫자는 중심에서 밀려나거나 지속성을 유지하지 못하는 패턴을 보여주곤 합니다. 이러한 정황들을 고려할 때 이번 회차의 기운에선 이십구 번을 과감하게 제외함으로써 전체 조합의 흐름을 더 매끄럽고 정제된 형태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사십사 번은 한때 높은 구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 숫자였습니다. 천백칠십팔 회와 천백칠십구 회 두 회차에 연속 출연하며 마치 정점을 찍은 듯한 흐름을 형성했지요. 하지만 그 이후로 지금까지 이십 회 넘는 시간 동안 정규 당첨 번호에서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 흐름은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기운이 한 차례 크게 분출된 후 깊은 정지기에 들어간 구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최근 세 회차 연속으로 사십 번대 숫자가 당첨 번호에 한 번도 포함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천이백 회차에서 사십오 번이 보너스 번호로 등장하긴 했지만 그것은 중심 흐름에서 살짝 벗어난 보조적 기운일 뿐 사십 번대 숫자들이 본 당첨 흐름 안으로는 완전히 들어오지 못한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사십 번대 숫자 전체가 잠시 조용히 물러난 구간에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더라도 이번 회차는 수기와 목기가 주도하는 구조입니다. 반면 사십사 번은 상징적으로나 에너지적으로 금기운과 결합된 외향적이고 단단한 기운을 갖고 있어 이번처럼 정적이고 흐름이 아래로부터 차오르는 시기에는 충돌을 일으킬 수 있는 숫자가 됩니다. 또한 사십 번대 구간 내에서도 기운이 겹치는 숫자들이 충돌을 일으킬 때 사십사 번은 오히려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고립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측면을 종합해보면 지금 이 회차의 기운 속에서는 사십사 번이 포함될 경우 전체 조합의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지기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에서 사십사 번은 과거의 강한 흐름과는 달리 현재의 정적 기운과 상극되며 조합의 중심에서 잠시 내려놓아야 할 숫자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렇게 네 숫자 십이, 십칠, 이십구, 사십사 번은 모두 명리학적 기운 분석과 통계적 흐름 그리고 조합 내 상생구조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번 회차에는 제외하는 것이 보다 유리한 흐름을 만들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당첨이라는 꿈에 더 가까이 가기 위해 선택만큼이나 배제의 지혜도 필요합니다. 그 선택의 근거를 저희는 기운과 데이터라는 두 가지 렌즈로 분석하고 있고, 이번 제외수 역시 그 정제된 흐름 속에서 도출된 결과입니다. 숫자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앞서 우리는 자신이 처한 기운의 흐름을 정돈하고 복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열어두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풍수는 단순히 물건의 배치가 아니라 기운을 흐르게 하고 막힌 복을 터뜨리는 지혜이기도 하지요. 이번 천이백이 회차의 기운은 정수와 목기가 중심입니다. 이는 조용하지만 생명을 키우는 에너지, 마치 겨울 땅속에서 봄을 기다리며 움트는 씨앗처럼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에선 생명의 흐름이 꾸준히 움직이는 구조입니다. 이럴 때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장식보다 내면의 흐름, 보이지 않는 자리의 정리, 그리고 기운의 방향을 세심하게 맞춰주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권해드리고 싶은 풍수 실천은 현관의 정돈입니다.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이번 회차처럼 수기가 강한 시기에는 현관의 탁한 물건, 특히 신발, 우산, 비닐봉지, 오래된 상자들이 복의 흐름을 막는 원인이 됩니다. 신발은 반드시 가지런히 놓고 신발장이 없다면 하얀 천을 덮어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을 안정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기운이 흐르는 주방과 욕실, 특히 싱크대, 세면대, 변기 주변은 이번 회차의 핵심 에너지가 모이는 자리입니다. 물이 고여 있거나 물때가 낀 공간은 수기의 정체를 유발하고 재물운과 감정의 흐름까지 막히게 만듭니다. 작은 세척이나 닦아냄만으로도 그 자리는 다시 기운을 회복하게 됩니다. 특히 세면대 근처에는 깨끗한 유리컵에 물을 채워두거나 작은 식물 하나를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목수의 조화를 만들어내는 풍수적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침실 역시 중요한 자리입니다. 잠은 곧 내면 에너지 회복의 핵심이기 때문이지요. 침실엔 가능하면 물건을 바닥에 쌓아두지 마시고 침대 아래 공간은 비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머리맡이나 이불 아래에는 금속성 물건이나 전자기기를 멀리하시고 가능하면 원목 소재의 물건 혹은 초록색이나 청색 계열의 섬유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색상은 이번 회차의 주기운인 수기와 목기를 안정되게 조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실천은 향기입니다. 이번 회차처럼 수기와 목기의 기운이 중심일 때는 너무 강하고 인공적인 향보다 은은한 나무향, 백단, 편백나무 또는 생강 계열의 자연향이 좋습니다.
작은 향 하나로도 공간의 기운이 맑아지고 무의식적으로 머무는 마음의 자리도 차분히 정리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숫자 고르기 전에 한 가지 기운 정돈 의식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손을 깨끗이 씻고 일 분간 눈을 감고 자신의 숨소리를 따라가 보세요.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어나 색, 이미지가 있다면 그 감각이 바로 이번 회차에서 구독자님께 작용하는 기운의 힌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로또 번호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운이 머무는 그 자리를 먼저 정돈하고 복이 스며들 수 있는 틈을 열어두는 과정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시간 구독자님의 공간에 복된 기운이 천천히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숫자는 나중 문제입니다. 복은 준비된 마음과 흐름의 자리에 먼저 도착하니까요. 이번 회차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로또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기운과 흐름이 머무는 자리를 찾는 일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제외수 해석과 풍수 실천 가이드가 구독자님의 삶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방향성을 드리는 길잡이가 되었길 바랍니다. 복은 준비된 마음에 들어오고 행운은 흐름을 읽는 이에게 찾아옵니다. 오늘도 그 기운을 함께 정돈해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기운이 펼쳐질지, 어떤 숫자들이 수면 위로 떠오를지 저희 된다의 로또가 끝까지 함께 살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자님만의 소원이나 바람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생년월일을 함께 남겨주시면 구독자님만을 위한 개인 맞춤 행운의 숫자도 정성껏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진심의 에너지가 이 채널에 쌓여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매주 정성을 다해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자님의 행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